안녕하세요. 한빛티비의 한빛입니다. 오늘은 공효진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 네, 공효진님은 요즘 방송 동백꽃 필 무렵 때문에 굉장히 핫한 상태시죠? 네, 십일월에는 공효진님이 오일날 본격 연애 한밤 방송하셨고, 육일하고 칠일은 네, 동백꽃 필 무렵 방송 나갔죠? 네, 요렇게 바쁘시게 십일월 달을 보내셨습니다. 또 아티스트로서는 이 프로필에는 팔십 년 사월 사일생, 키가 백칠십이 큰 키죠. 네, 그리고 데뷔가 여고괴담 두 번째 이야기, 네, 벌써 십, 이십 년 전이네요. 네, 천구백구십구 년, 어, 그때 데뷔하셨습니다. 그 다음에 킬러드레스다, 그 다음에 화산고, 긴급조치 십구 호, 철없는 아내와 파란만장한 남편, 그리고 태권 소녀, 품행제로, 천군, 가족의 탄생, 행복, 다찌마와리, 네, 또 미스홍당무, 지금 이대로가 좋아요, 소와 함께 여행하는 법, 러브픽션, 오칠칠 프로젝트, 고령화 가족, 뷰티풀 그녀의 연기, 프로젝트 패기, 미싱 사라진 여자, 싱글라이더, 도락, 그 다음에 뺑반, 가장 보통의 연애까지. 네. 그리고 드라마로는 <clears throat> 가문의 영광, 사랑하라 희망 없이, 화려한 시절. 아, 작품 엄청 많이 하셨네요. 음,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내 멋대로 해라, 눈사람, 상두의 학교 가자, 건빵선생과 별사탕, 고맙습니다, 파스타, 최고의 사랑, 주군의 태양, 괜찮아 사랑이야, 프로듀샤, 듀사, 질투의 화신, <clears throat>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백꽃 필 무렵. <clears throat> 라디오로 공효진의 나는 일공삼오다, 그리고 연극 리타. 수상 내역으로는 제삼십칠 회 <clears throat> 황금촬영상 최우수 여우주연상. 와, 대단하시네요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 에스에이에프 연기대상, 로맨틱 코미디 부분 여자 최우수 연기상, 그리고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베스트 커플상, 네. 그리고 오십이 회 대종상 영화제 여자 인기상, <clears throat> 그리고 에스비에스 연기대상, 미니시리즈 부문 최우수 연기상, 베스트 커플상, 그리고 청룡영화상, 청정원 인기 스타상, 그리고 스타일 아이콘 어워즈 이천십삼 년 본상, 그리고 청룡영화제 삼십삼 회 인기스타상, 그리고 사십팔 회 백상예술대상, 티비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. 거의 보면은 연기로 많이, 어, 상을 많이 받으셨어요. 실력파라는 거죠. 네, 잘하십니다. 엠비씨 드라마 대상 미니시리즈 부문 최우수상, 여자 인기상, 베스트 커플상, 제오 회 엠넷 이십 초이스 핫 스타일 아이콘상, 핫 드라마 스타 여자상, 그리고 엠비씨 연기대상 여자 최우수상, 베스트 커플상, 네, 제삼 회 스타일 아이콘 어워즈 스타일 리더상, 씨티비 육 주년 기념 아시아 십 대 스타상, 네, 까지 받으셨고요. 상이 끝, 끝이 없네요. 제팔 회 뉴욕 아시아 영화제 떠오르는 아시아 스타상, 여성영화인 축제 여성영화인상, 십일 회 디렉터스 컷 시상식 올해 연기자상 등 연기상이 끊임없습니다. 제가 상을 뭐 몇 번 받아본 기억이 별로 없어가지고 하여튼 축하드리고 항상 이번 드라마도 잘 돼서 기분 좋고요. 또 저희 채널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 여기까지 알아봤고요. 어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